방탄소년단 bts 정국이 라이브 방송으로 팬들과 소통했다. 정국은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다. 헤드셋을 끼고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하고 있다라고 음성으로 방송을 진행했다. 잠시 헤드셋을 낀 자신의 모습을 공개한 정국은 최근에 저스틴 비버 형님이 노래를 내셨으니 내가 좋아하는 곡을 불러주겠다라며 감미로운 음색으로 Changes를 불렀다. 정국은 지금 여기 시간이 새벽 네 시 반이다라면서 팬들의 댓글을 읽으며 소통했다. 누나 힘들었는데 가뭄에 단비 같다. 마이크 좋은 거 샀다라는 한 팬의 댓글에 정국은 맞다. 누나를 위해서 좋은 걸 샀다라고 애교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 팬들의 연령대를 물어본 정국은 나도 내년이면 서른이다. 항상 막내였는데 물론 팀에서는 막내긴 하지 말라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정국은 조금 마음이 아프다. 서른 되기 싫은데라면서도 정국 삼촌 맞아. 이젠 삼촌이지라며 귀엽게 투정을 부렸다.